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현대로템 18만원의 구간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다만 계속 지루하게 20만원이라는 가격하고 여기 18만원이라는 가격 안에서 계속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라는 거는 여전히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 지겨워하실 수는 있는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속에서 현대로템을 계속해서 가져가도 괜찮은 이유가 있는지를 꼭 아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를 아직까지 안 하셨다라고 하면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을지, 그리고 매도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건지를 오늘 영상 속에서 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현대로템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19만 4천 원일 때 7월 초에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우리가 중요하게 봤으면 하는 가격은 어디예요? 여기죠. 자, 여기를 제가 선으로 그을게요. 대충 20만원 정도 라인. 그 다음에 거래량 여기 매물대가 어디 있어요? 바로 밑에 있죠? 18만원대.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먼저 18만원 구간에 왔을 때는 1차적으로 제가 물량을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18만원의 구간을 여전히 잘 지켜주고 있었고, 살짝 이탈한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애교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왜 18만원이라는 가격을 얘기를 해드렸을까? 되게 단순합니다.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뒷받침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꼭 따라다니는 문제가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요 매물의 안에서 이 현대로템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당시에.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을 지키지 만약에 못했잖아요. 현대로템은 그냥 더 밀어버렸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2차 매수까지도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제가 생각했었던 2차 매수에 대한 가격은 대략적으로 저는 16만원 정도 구간까지는 열어두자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16만원까지는 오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1차 매수만 어떻게 보면은 들어가 있는 상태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러면 현대로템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은 뭐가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먼저 첫 번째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는 실적이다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주가가 가격이 상승을 하는데 물론 테마라는 이슈도 있을 수 있죠. 방산의 이슈가 있으니까. 근데 무엇보다도 현대로템은 돈을 잘 벌었기 때문에 이 돈에 대해서 저는 반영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 미래에도 지금 여전히 방산 무기들은 더 잘 팔릴 가능성이 높아요. 왜? 지금 미국이 관세 협상을 너무 세게 때려버리니까 다른 나라들이 미국 무기를 안 사겠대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보이콧하는 느낌이죠. 그러면은 우리나라 가성비가 있잖아요, 무기들이. 그러면 결국은 눈 돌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현대로템처럼 우리나라 방산 쪽은 아무래도 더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바로 수급적인 부분입니다. 지금 현대로템에서 가장 많은 수급을 들고 있는 걸 먼저 찾을 텐데 25년도만 놓고 보면 외국인들이 260만 주의 물량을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실 투자자분들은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닌데 그나마 금융투자가 135만 주 정도 물량을 쥐고 있네요. 그리고 날짜를 바꿔가지고 제가 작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4년 1월부터 지금까지인데 외국인들이 무려 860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물량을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투자자들, 기관들이 그나마 220만 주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외국인들이 지금 이 현대로템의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데 얘네들이 아직까지 왜 매도에 대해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요? 한마디로 지금 구간에서 팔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한 번 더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겨운 흐름이 나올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왜? 나중에 신고가 또 랠리 나오면 아, 그때 더 살걸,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 있고 후회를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현대로템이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급하게 올랐습니다. 10만 원짜리가 20만 원까지 딱 두 배 올랐죠. 그것도 두 달 걸렸습니다. 두 달 만에 더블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매물들이 지금 쌓여 있죠. 그래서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시간이 지금 필요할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저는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할 때 매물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하는 것도 단순하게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는 싸게 잡는 게 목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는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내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저는 조금 더 우리 주주분들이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아예 화살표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예 어떠한 화살표도 뜨지 않고 있어요. 두 달 동안에. 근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바로 표시가 나오고요. 이렇게 매도에 대한 타점이 뜨면은 매도 타점이 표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화살표가 뜨지 않을 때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뜰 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해요. 우리 현대로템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구독자분들한테만 저는 챙겨드립니다. 그리고 010-4459-6279예요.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대로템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 이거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눌림에 왔을 때 최대한 싸게 살 수 있을 때는 제가 눌림에서 싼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고, 갑자기 만약에 노란색 화살표가 내리라도 뜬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 노란색 화살표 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당장은 현대로템이 안 뜰 겁니다. 오히려 눌리는 게 더 좋아요. 지금은요, 거래량이 죽어가는 게. 그래서 조금 지겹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현대로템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가격은 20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실전에선 어떻게 매매하고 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현대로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현대로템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우리 주주분들 현대로템의 월봉에 왔을 때 제가 딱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빨리빨리 수익 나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되게 간단해요. 항상 이 매물대 안에 가로막혀 있을 때는요, 주가의 움직임이 되게 재미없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부터 변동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분석을 끝냈다라고 했을 때는 최대한 매물대 라인에서 물량을 모아가려고 해요. 생각보다 반등이 빠르게 나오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 현대로템의 월봉을 보셨을 때 매물이 지금 현재 가격에 굉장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매물을 지금 소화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기간에 대한 조정을 주면서 지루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 주주분들이 지치셔가지고 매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물량이 가벼워질 거고 그때 또 한 번 신고가 돌파가 나오는데 신고가 돌파가 나오는 가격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요 20만 원의 가격이 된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